네, 안녕하십니까. 이번 시간에는 피복 완제품 공정에서 우리가 MES를 사용할 적에 작업자 화면에서는 어떻게 처리를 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상황은 첫 번째 드럼은 1.5의 4코어, 총 85m, 각각의 제품 조장은 20, 20, 20 이렇게 이제 감겨져 있는 상태이고, 두 번째 송출 드럼은 1.5의 3코어, 46m, 23m씩 각각 감겨져 있는 상태입니다. 연합 공정과 이 피복 완제품 공정에서 카운트 리셋 방법은 조금 다른데, 연합 공정은 총 이 85m 지점 끝날 시점에 이제 리셋을 누르고, 피복인 경우는 각각의 조작이 될 때마다 리셋을 누릅니다. 이런 상태에서 우리가 이제 피복 완제품에서 언제 제품을 선택하고 언제 리셋을 누르는지에 대해서 살펴볼 겁니다. 제품 선택은 연합공정과 마찬가지로 제품이 바뀌었을 때 이때 이제 제품을 선택을 하게 됩니다. IMS에서의 생산 계획은 지금 이렇게 5드럼이 20m, 20m, 15, 10 이렇게 이제 병합되어 있고, 두 번째 드럼은 이렇게 이제 23m씩 두 드럼이 이제 감겨져 있다고 가정을 하고, 우리가 그 작업자 화면에서 어떻게 작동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120mm 작업자는 우리가 방금 이 화면에서 보여주었듯이 85m하고 46m짜리인데 요쪽하고 요거입니다. 요거하고 요건데, 첫 번째 작업은 이걸 시작을 할 건데, 뭐 니플 다이스, 뭐 드럼 다 이제 준비를 하고 이제 작업을 스타트를 하게 됩니다. 작업을 스타트를 하고, 작업을 스타트하는 도중에 우리가 이제 요쪽에서 0인 시점이 지난 후, 그리고 한 조장이 끝나기 전에 이제 리셋을 눌러 주셔야 됩니다. 5m가 6m 들어가고 20m 들어가기 전에 우리가 요 작업이다 꼭 클릭하게 되면은 지금 현재 그 황색이 들어가 있는 거에 이렇게 85m가 이제 표시가 되고, 이제 20m가 지나갈 적에 보게 되면은 우리가 이제 한 조장이 21m다라고 해가지고 리셋 22m, 여척이 2m 들어간 겁니다. 지금 리셋을 누르게 되면은 한 조장이 끝난 게 되고, 두 번째는 이제 두 번째도 마찬가지로 계속적으로 이제 눌러주고, 이제 그 한 드럼이 이제 끝날 때 보통 이제 20m, 21m 지나가지고 리셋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이제 끝나게 되는데, 이런 상태에서 이제 우리 IMS에서 살펴보게 되면은 요게 이제 두 드럼이 이제 끝났다고 이제 보게 되는 겁니다. 계속적으로 이제 카운터를 리셋, 증가를 시키고 있는데, 이렇게 15, 16m, 17m, 18m, 그리고 19m, 21m에서 다시 리셋을 누르게 되면은 0으로 바뀌고 한 드럼이 완료가 되고, 다시 이제 계속적으로 카운터를 누르게 되면은 이제 15m 지점에서 이제 16m 지점에서 리셋을 누르고 시작하겠습니다. 15, 16m에서 리셋을 누르면은 요 녀석이 완료가 되고 다시 다음 요 녀석을 이제 작업을 하게 되는데, 우리가 마지막 85m 지점에서 리셋을 누르겠습니다. 85m, 86m 지점, 86m 지점에서 18, 19, 20m, 20m에서 리셋을 누르게 되면은 이 녀석은 없어지면서 그 차이만큼 우리가 여척으로 이제 기록이 됩니다. 그리고 두 번째 작업은 이제 리플 다이스를 교환하고 이제 스타트를 하는데, 리플 다이스를 교체하고 처음 C단 쪽에 올 적에 리셋을 누르고, 리셋을 누르면은 이제 0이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계속적으로 카운터가 되는데, 이렇게 이제 카운터가 되는데, 두 번째의 제품은 우리가 찾으셔 가지고 한 조장이 끝나기 전에 선택을 하게 되면은 요 녀석에다가 하고 선택을 하게 되면은 요게 이제 23m 지점에서 우리가 리셋을 누를 건데, 아니면 카운터가 0으로 바뀌는 순간에 요게 없어지고, 그리고 이제 카운터가 이게 23m 뭐 이렇게 될 수도 있는데, 예를 들어 가지고 우리가 이제 20m 10개를 할 경우, 이런 경우는 리셋을 누르지는 않습니다. 별도로 카운터에 기능이 있어 가지고 20m 10개를 설정을 해 놓게 되면은 저절로 이제 카운터가 0으로 바뀌는데, 그거에 따라 가지고 저절로 드럼이 20m 드럼씩 하나씩 하나씩 생산 완료가 체크가 됩니다.
여기서 이제 23m 지점에서 이제 우리가 다 완료가 됐다 그러면은 17m, 18m, 19m, 20, 뭐 나머지는 이렇게 해가지고 리셋을 눌렀다 하게 되면은 요것도 이제 없어지는데, 여기서 이제 우리 IMS 화면에서 보게 되면은 이 녀석들이 다 완료 처리가 될 겁니다. 이 완료 처리되는 거는 이제 생산 작업 관리에서 뭐 생산 일보라든가 아니면 시간대별 보게 되면은 15일 날 작업한 건데 15일 날 120mm에서 이렇게 하게 되면은 우리가 이제 각각 조장에 대해 가지고 여척이 2m 들어가고, 요런 것은 10m 들어가고, 요런 것은 3m 들어가고, 그리고 시작과 종료 시간이 몇 시에 시작해서 몇 시에서 끝났다는 것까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상으로서 이제 피복 공정에서 각각 두 개의 드럼에 대해 가지고, 두 개의 송출 드럼에 대해 가지고 우리가 언제 리셋을 해야 되고 언제 제품을 선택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